Hi everyone. Thank you for choosing my course. Welcome to my orientation course of how to get score five each band on CELPIP in two weeks. My name is Lisa Mo from No Problem Consulting Agency. We are Education and Immigration Consulting Corporation in B C, in B C Vancouver, and I am the registered immigration consultant in Canada. Now I feel confident that after you complete this entire courses in two weeks, you are going to get the score of five or seven you need without any doubts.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프라블럼의 리사 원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희 셀핍 each band 오 점 영 이 주 완성 프로젝트 오리엔테이션 비디오가 시작이 되었어요. 어, 구체적인 목차, 기타 등등은 저희가 따로 웹사이트 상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셀핍이 어떤 시험인지, 그리고 나는 한 번도 셀핍을 보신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오리엔테이션 비디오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이엘츠나 토플은 익숙하시기 때문에 셀핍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비디오이기 때문에 본인이 나는 셀핍을 보신 적이 있다 혹은 나는 셀핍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리엔테이션 비디오는 skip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셀핍 시험이 뭔지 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셀핍은요, Canadian English Language Proficiency Index Program이라고 해서 캐나다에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영어 실력을 보기 위해 유비씨와 그리고 셀핍 센터에서 같이 만들어낸 시험으로 학교에서도 사용을 하는 셀핍 시험 점수를 사용하는 학교들도 있고, 그렇지만 주로 대부분의 학생들은 셀핍을 보시는 이유는 영주권용으로 보신다는 거, 그리고 학교에서 보는 용도로 셀핍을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씨에이이엘이라고 불리는 academic용 어, 셀핍 시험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 셀핍 시험은 어, 영주권을 상대로 하시, 영주권을 준비하시거나 혹은 한국에서 준비를 하시고 싶은 친구들에게도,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는 시험이고요. 어, 일반적인 academic을 보는 프로그램들과는 다르게, 예를 들면 지금 아이엘츠, 토픽, 토플을 말씀드리는 건데, 셀핍은 정말 실용적인 영어 학문을 알아보고 싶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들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시험을 보실 때 시험 방식도 computer based로 어, 아이엘츠 paper 버전이나 토플과는 달리 시간이 굉장히 절약되는 시험이 셀핍이기 때문에 어, 영주권을 진행을 하시고 빨리 점수를 받아야 하는 친구들에게는 더더욱 강조를 하고 있는 시험이에요. 자, 그러면 이 셀핍의 시험 구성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총 셀핍 시험 구성은 네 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listening 여섯 파트, reading 네 파트, writing 두 파트, speaking 여덟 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general 시험에 대해서 걸리는 시간은 대략적인 세 시간 정도 걸리고, 그리고 앉은, 앉은 자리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호흡으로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뭐 일반 공인 영어 시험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눈에 띄는 점은요, 어, 아무래도 listening과 reading, writing 파트의 분배 시간은 비슷하고, 그리고 이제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내로 내가 시간 조율이 된다라는 거. 여기 보시면 다 시간들이 딱 맞춰서 정해져 있지가 않잖아요. 이 부분은 셀핍 시험은 본인 속도에 맞춰서 본인이 원하는 페이스로 시험을 빨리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시험을 빨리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minimum 시간만 시험을 보셔도 빠르게 시험을 보시고 나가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각 listening과 reading 파트에는 서른여덟 문제씩 문제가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파트별 설명을 들어가 볼 건데, 어, 일단 listening 파트를 보시게 되면 beginner level이라고 하는 오 점 선을 노리시는 학생분들에게 포인트로 주고 있는 스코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beginner level에서는 파트 일, 이, 삼를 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유는 사, 오, 육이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속도보다 훨씬 빨라지고, 그리고 요구하는 단어의 수준이 아주 높아지기 때문에 나는 오만 받아도 되는데 굳이 사, 오, 육을 공부를 해야 되냐라고 묻는다면 물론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외워야 될 단어의 양이나 자꾸 반복돼서 나오는 빈도수가 높은 단어들 같은 경우는 파트 일, 이, 삼에서만 나오는 정도의 속도에 익숙해지고 거기서 나오는 단어들만 숙지를 하신다고 해도 오를 받는 데는 무리가 없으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의 주의점은 일, 이, 삼를 많이 틀려버린다 라고 하면 점수가 굉장히 안 나오시겠죠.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레벨 오를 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 이, 삼에서 나오는 단어는 확실히 잡고 가자. 그리고 특히 단어 중에서도 동사는 주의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각 파트별로 들어야 될 note taking 방식들을 숙지를 하고 listening을 듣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각 파트별로 조금씩 더 설명을 드리면요. 파트 일 같은 경우에는 뭐 listening to problem solving이라고 해서 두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고 각 등장인물이 대화를 하는 부분을 세 파트로 쪼개놓고 각 파트별로 질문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중에 listening에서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음, 다른 시험들과는 다르게 dialogue를 들려줄 때 문제를 보여주지가 않아요. 셀핍 시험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note taking을 필수로 하셔야 되고요. 아, 나는 평소에 note taking을 안 하고 listening을 듣는 스타일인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신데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실수가 자주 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정확도가 필요한 부분이어서 note taking은 항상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야지 시험장에 가서도 글을 잘 note taking해서 원하는 부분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트 이 Listening to Daily Life Conversation도 마찬가지 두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둘이서 이야기하는 말을 듣고 한 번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문제를 듣고 난 다음 풀게 됩니다. 마찬가지 dialogue는 노출이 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모든 listening 파트는 먼저 등장인물들의 대화를 듣고 난 다음 본인의 답을 골라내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기가 안 나온다는 말입니다. 파트 삼 Listening for Information. 어떤 특정한 information을 주겠죠? 그래서 in, 말 그대로 여기서 info가 중요하다. 문제 해결이 중요하다. Daily Life Conversation을 들어야 된다. 이 느낌들을 보시면서 내가 어느 부분에서의 note taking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listening을 하실 때 dictation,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dictation에서 답이 나오는 부분 말고도 제가 note taking에서 중요하게 해야 될 부분들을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꼭 dictation을 참조를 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어, let's move on to reading part로 가볼게요. 자, reading 파트 구성은요. Beginner 레벨과 advanced 레벨로 바, 우리가 놓고 봤을 때 beginner 레벨은 task 일, 이, 그리고 advanced 레벨은 task 삼, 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오십오 분에서 육십 분 정도 걸리시는 거 눈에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왜 스코어 오와 스코어 칠으로 나눴냐면 사실 오 점 정도를 노리시는 분들은 파트 일, 이만 해결을 하셔도 점수가 안 나오진 않아요. 단 본인이 고득점을 노리셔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 아홉 문제, 열 문제가 들어가는 이 파트 삼, 사에서 적어도 절반 이상은 맞아주셔야지 안전하게 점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꼭 구분하셔서 내가 원하는 점수에 따라서 어느 쪽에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고 포커스를 둬야 되는지 공부를 조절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특히 시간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뭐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거쳐서 공부를 하신다면 모르지만 우리가 보통 점수를 내려고 할 때 짧게 많이 공부를 해서 점수를 내려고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눠서 공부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writing 파트. Writing 파트의 기본적인 구성은 이메일과 survey로 나눕니다. 각각 이십육 분, 이십사 분 식으로 파트별로 시간을 주게 되고요. 어, 아이엘츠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을 통째로 주고 내가 원하는 데 시간을 할애할 수 있지만 이 writing 파트, 셀핍의 writing 파트는 각 파트별로 시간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시간 안배를 해주셔야 돼요. 좋은 점은 당연히 컴퓨터 베이스니까 타이핑을 잘 치시면 조금 더 부담이 덜하고, 두 번째로는 글자 수 제한이 상당히 적습니다. 글자 수가 백오십 자만 넘기면 되기 때문에 백오십 자에서 이백 자 사이를 만드시면 되는 거라서 막상 써야 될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백 자를 넘어가면 감점 처리가 되는 부분이라 많이 쓰지 못하도록 주의를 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요. 여기 survey 파트는 이메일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메일로 답장하는 형태로 썼을 때의 감점 요소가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로 스펠링. 스펠링이 가서 시험장에서 쳤을 때 시험장에 따라서 밑줄이 쳐지는 시험장이 있고 밑줄이 쳐지지 않는 시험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밑줄이 쳐지는 시험장 중에서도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오른쪽 버튼 위에 유사 단어들이 나오는 경우가 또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 내가 스펠링을 잘 모르겠다, 나는 스펠링이 걱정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스펠링 누르면 수정이 돼버리니까 아무래도 스펠링에 대한 걱정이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writing 같은 경우는 셀핍이 훨씬 더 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speaking 파트 구성. 자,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speaking이에요. 그리고 한국 분들, 아시아 분들에서, 아시아 분들이 시험 봤을 때 제일 점수가 안 나오는 것도 speaking 파트입니다. 비기너 레벨과 어드밴스 레벨 나누긴 했는데 사실 speaking 같은 경우는 다 어렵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중에서도 오, 육, 칠, 팔을 제가 조금 더 어렵다고 표현을 했던 이유는 오, 육, 칠, 팔에 들어가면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말을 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접속사를 뭘 쓸 것인가, 그리고 이제 각 파트별로의 논리적인 구성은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근거를 어떻게 지, 지원을 할 것인가 같은 제가 추가적으로 이거, 이거, 이것들을 꼭 넣어보세요 라고 하는 요청 사항이 많아서 제가 어드밴스드 레벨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어, 지금까지 reading, listening, writing과 마찬가지로 각 파트별로 정해진 시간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주의해서 보고 갈 건 파트 일과 파트 칠 번인데요.
나머지 친구들은 다 시간이 뭐 삼십 초를 준비를 하고 일 분을 말한다. 뭐 일 분을 준비하고 일 분을 말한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나 task 원과 task 세븐은요, 삼십 초를 준비하고 일 분 삼십 초를 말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이 커지죠. 게다가 파트 세븐 같은 경우는 대부분 굉장히 정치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동의하냐 동의하지 않냐, 이것이 좋냐 저것이 좋냐와 같은 본인의 opinion을 물어보는 질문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면 글쓰기 에세이를 writing으로, speaking으로 바꿔서 스피치로 말씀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해요. 그래서 그렇지만 여러분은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게 꼭 아카데믹한 수준의 speaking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뭐라고 말했죠? 내 실용적인 능력을 보는 거라서 얼마나 빨리 이 말을 뱉어내고 구성을 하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험이 셀핍이라서 이 부분도 저와 차근차근 칠 레벨에 올라가면 준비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오 점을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 어, Licensed Immigration Consultant로서 왜, 왜 셀핍 공부를 할 때 오나 칠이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시험 보시는 분들도 본인이 왜 오 점을 받아야 되는지 아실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조금 한 번 더 잡고 넘어가자면 어, 영주권 신청할 때 최저 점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최저 점수가 오오오오라고 표현을 합니다. 각 each band별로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에서 네 과목이 다 오가 넘어가셔야 돼요. 뭐 다른 셰프 분이라던가 어, Federal Skilled Trade라는 직군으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오, 사, 사만 나오셔도 돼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 음, 특히 B군의 경우에는 오, 오를 필수적으로 맞춰주셔야 되고 A군의 경우에는 칠칠칠칠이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고, 아시고 있다시피 지금 영주권 점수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요즘은 오 점만 넘어가면 원하시는 점수가 나와서 영주권 draw에 뽑히긴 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만약에 꼭 칠을 받아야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친구분들, 학생분들이시라면 꼭 칠칠칠칠을 목표로 공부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한 번에 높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 오오오를 받아놓고 profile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칠칠칠칠로 넘어가는 방향을 보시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마지막으로 각 파트별 주의사항, 이거 굉장히 좋은 팁인데요. 한 번도 시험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Reading 파트 같은 경우는 객관식 문제 only라고 제가 적어드렸죠. 어, listening 파트를 넘어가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Listening 파트부터 보자면 객관식 문제 only 적혀 있고요. 아까 말했던 대로 파트가 총 여섯 개가 있는데 각 여섯 개별로 정해진 시간이 할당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아이엘츠랑 또 한 번 더 비교를 하자면 아이엘츠는 한, 뭐 정해진 한 시간 동안에 쭉 듣고 내가 답을 고를 수 있는 시간이 뒤에 더 있잖아요. 셀핍 같은 경우는 각 파트별로 정해진 시간 안에 답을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체크를 못했다? 넘어가 버렸다? 그러면 그거는 어, 정답을 체크를 하지 않은 걸로 넘어가면서 틀린 문제로 체크가 돼서 답을 모르시겠다고 해도 일단은 답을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는 거 꿀팁입니다. 두 번째, dialogue를 다 듣고 나서야 문제가 나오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우리는 익숙했던 토익이나 어, 토익이나 토플이나 아이엘츠나 다 문제를 보잖아요. 문제를 보면서 listening을 들으실 수가 있는데 이제 셀핍 같은 경우에는 listening을 들으면서 문제를 바로 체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왕이면 가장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은 dialogue를 들으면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들었던 내용에 대해서. 자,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그냥 다 적을 순 없어요. 다 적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listening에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내가 포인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위주로 note taking을 하셔야 돼요. 각각 저희 챕터별로 들어가면서 어떤 부분을 note taking을 하셔야 되는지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Canadian들이 좋아하는 숙어랑 연음들이 발생을 해요. 아, 정말 Canadian들만 사용하는, 그러니까 Canadian들만이라고 표현을 하면 좀 그렇고요. Canadian들이 유달리 좋아하는 숙어들이라던가 아니면 잘 나오는, 잘 쓰는 숙어들이 listening도 그렇지만 reading에서도 많이 발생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writing이랑 speaking에서도 그런 숙어들을 사용을 했을 때 굉장히 좋아합니다. 연음 자주 발생한다는 거는 여러분 이제 가끔 Canadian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 되게 해서 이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고 빠르게 말을 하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런 케이스들이 이제 listening에서 파트 오, 육 정도 들어가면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note taking을 하는 방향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듣지 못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접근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제가 수업 중에 안내를 드릴 부분이고요. 어, reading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파트가 네 개밖에 안 되고 그리고 객관식이에요. 여전히 객관식이고 listening과 똑같이 파트별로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그 시간 안에 문제 답을 골라야 하시거든요. 답을 고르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는 똑같이 오답 처리되시고요.
이거는 실제 셀핍에서 자기네들이 평가를 할 때 평가하는 기준에 적혀져 있는 부분인데, 객관식의 특성상 두 문제를 가지고 더 맞는 문제를 골라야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 두 개를 쳐내고 남는 두 개 중에 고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정확히 답을 못 고르겠어요. 뭐 그렇게 풀어도 되는 거예요. 그게 실질적인 시험자의 의도와 동일하기 때문에 특정 문제들은 내가 아주 틀린 것들을 쳐내고 둘 중에 맞는 것 중에 더 맞는 애를 고르는 형태로 문제를 푸시게 되면 조금 더 쉽게 푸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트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기본 난이도 자체가 너무 올라가니까 주의하셔야 될 게, 단어를 몰라도 파트 삼 번 같은 경우는 명사를 잘 조합을 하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파트 사는 정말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은 팁보다는 어느 정도 수준이 있으신 분들이 내가 어 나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 난 답 고르는 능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 라고 할 때 어떻게 푸실 수 있는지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writing. Writing은 두 문제밖에 되진 않아요. 그리고 글자 수 제한이 아까 말했다시피 우리가 맥시멈으로 넘겨야 되는 게 백오십 자에서 이백 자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글을 아이엘츠 쓰듯이 되게 길게 쓰시면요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정말 간결하게 들어가지만서도 구체적으로 이렇게 bullet point가 나와 있으셔야지 어, 높은 점수를 받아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 파트, 이 파트별로 시간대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각 파트별로 완성을 하고 넘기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speaking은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굉장히 어려워들 하세요. Speaking이 어떤 질문에 대해서 준비 시간이 되게 짧고 그 준비된 거를 빠르게 대답을 하기를 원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 머릿속에서 나는 문장을 너무 어렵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오 점대도 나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머리에 과부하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추천하는 방향은 쉽게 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예시를 하나를 드리면 어, 선생님에게 선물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선물을 주고 싶니? 라는 질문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 어, 나는 선생님에게 꽃을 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선생, 꽃은 선생님에게 감사를 상징하는 물건이고, 그리고 보통 한국에서도 스승의 날에 꽃을 많이 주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을 하시고 그걸 영어로 막 머릿속으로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사실 speaking이 안 나와요. 그래서 간단하게 가자면 어떻게 가자고 표현을 하냐. 그러면 나는 꽃을 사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선생님이 꽃을 받았을 때 얼마나 좋아했는지 기억이 나고, 그리고 선생님이 꽃을 모으신다고 들었어요. 꽃을 모아서 말리신다고 들었어요. 아니면 선생님이 향기 나는 냄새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 라고 짧게 내 정말 실생활에서 말하는 것처럼 말하시는 편이 점수가 더 높게 나오세요. 그래서 뭐 둘 다 어려운데요 선생님이라고 하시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학술적으로 내가 문장을 에세이처럼 만드는 것보다는 정말 친구한테 말을 하듯이 말할 수 있도록 도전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voice 비는 것 정말 좋지 않아요. voice가 빈다라는 건요, 내가 정해진 그 시간대 동안 어, 채점자가 채점할 기준이 전혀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voice를 비워버린다. voice를 아예 한마디도 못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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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다가 끝나고 와버리면 사실 점수가 정말 낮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voice를 채우세요. 뭐 흔히 말하는 off-topic이라고 해도 차라리 off-topic이라도 해서 말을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뭐 이거는 대부분의 speaking이 똑같겠지만 같은 단어 반복 피하시고 셀핍은 조금 특이한 게 구체적 예시를 주는 것을 선호해요. 예를 들면 아까 같은 경우 꽃을 예시로 줘볼까요? 그러면 You should buy her flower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정확한 꽃의 명칭을 주라고 합니다. You should buy her rose. 뭐 lilies, daisies 뭐 여러 가지 꽃 이름이 있는데 내가 그 특정 vocabulary를 전달을 함으로써 내 vocabulary line이 노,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기억하고 계시다가 잘 최대한 아무 말이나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시험 시 준비사항이 있어요. 시험장에서 본인 노트와 펜, 본인 거를 사용하지 못하고요. 본인한테 시험장에 노트와 펜을 주기 때문에 시험을 시작한 다음에 외우셨던 template을 밑에다가 적어 놓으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너무 노골적으로 적으시면 시험관이 압니다. 그래서 cheating으로 넘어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눈치를 좀 보셔야 하고요. speaking을 너무 큰 소리로 녹음을 해버린다. 그러면 cheating으로 처리가 가능돼서 자꾸 와서 조용히 하라고 이런 푯말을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어차피 마이크 이렇게 대고 말씀하시는 거니까 좀 조용히 말씀하시는 거. 그리고 이 마지막 이 unscored item이라 그래서 더미 문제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모르고 가셨다가 어, 막 멘붕 오셨다고 들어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unscored item 같은 경우는 얘네가 reading과 listening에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reading 같은 경우에 일, 이, 삼, 사 파트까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한 파트를 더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일, 이, 삼, 사, 사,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listening이랑 reading에서 추가 파트를 하나를 더 주게 돼요. 그래서 총 파트를 보자면 reading은 다섯 파트를 시험을 보게 되고 listening 같은 경우는 여섯 파트가 아니라 일곱 파트를 시험을 보게 되는데 중복되는 파트 하나가 채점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뭐가 채점이 되고 뭐가 채점이 안 될지를 모르는 거니까 열심히 풀기는 풀으셔야 됩니다. 뭐 내 맘대로 야, 이거 더미일 거야 라고 해서 안 풀어서 넘어갔는데 그게 채점이 되는 애라면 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거에 부담감이 좀 있어서 음. 그리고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안내를 드렸던 본인이 속도에 맞춰서 각 파트별로 넘어간다는 표현은 보통 instruction을 모든 시험을 보기 전에 주잖아요. 파트 일, 파트 이, 파트 삼, 파트 사, 파트 오, 파트 육에서 뭐 설명을 할 거예요. 뭐 you'll listen to 뭐 two persons speaking in in the office, 뭐 you'll be given five questions to answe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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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거 안 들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skip을 해버리시면 이 시간대가 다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문제를 풀고 문제랑 문제 사이에도 내가 답을 고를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답 빨리 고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은 그 시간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내가 정말 빨리 푸는 친구들 가면 어, 꼭 동양인들이 아니라 동양인이나 여기 native, 그러니까 여기 그 second English as second language student가 아니라 실제 native 분들, 그러니까 영국 사람, 호주 사람, 미국 사람, 캐나다 영주권을 따기 위해서 다른 native 애들도 시험을 보니까 어, 시험 속도의 격차가 꽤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내 양 옆자리에 앉은 native들이 뭐 나보다 훨씬 빠르게 내가 listening 하고 있을 때 갑자기 writing을 치고 있다던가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혹은 뭐 내가 이제서야 reading에 들어갔는데 걔네들은 speaking을 끝내고 있다던가. 그런데 당황하지 마시고 항상 본인 페이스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부 시 유용한 사이트, 이것은 제가 찾느라 조금 고생을 했어요. 물론 셀핍 전용 사이트는 가장 유용해요. 뭐든지 전용 사이트가 제일 정석적이고 원하는 것이 다 나와 있는데 부족하잖아요. 셀핍 특성상 practice test가 부족하니까 캐나다 뉴스나 실전 문제를 이용한 사이트인 내셔널 포스트에서 비슷한 practice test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어, planning을 해드릴 때 여기 있는 cited에서 들어가 있는 문제들을 몇 개씩 던져드립니다. 독해나 listening 하실 때 쓰라고. 그리고 테드 같은 경우는 뭐 남들도 많이 사용을 하시겠지만 실제 listening에서 많이 사용, 많이 연습하실 때 쓰시는 부분이고, 단 스크립트를 꼭 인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스크립트 없이 listening을 계속 듣는다고 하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 스크립트를 꼭 사용을 하셔서 listening 연습할 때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셀핍에 관련된 오리엔테이션 비디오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 굳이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것들 오리엔테이션만 잘 보시고 가셔도 대략적으로 내가 뭘 expect 해야 될지, 그리고 내가 시험장에서 어떤 식으로 어, 준비를 할 수 있을지 정도 간단하게 이미 영어를 좀 잘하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도움이 될 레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각 파트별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답을 골라야 되는지, 그리고 왜 이 문제의 답은 이것인지 다음 레슨부터 준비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레슨에서 볼게요.